기현 씨 어땠어요?
저요?
네.
예.
저도 참, 저도 참, 예.
어.
어, 나 읽은 것 같은데 지금 마음을. <laughs> 음.
저는 되게 많았는데 뭐 얘기 팬분들이 모르실까봐
어.
어.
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막 이렇게 회사 엔터테인먼트 회사 막 오디션도 보고 잠깐 뭐 들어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대학 입시랑 그 엔터를 같이 준비하다가요.
아.
음.
두 개 다 아무것도 안 돼버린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이제 이게 너무 할 것도 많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두 개 어느 하나를 제대로 못 준비했던 거죠.
음.
아.
음.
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.
예, 예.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중에 막 뭐 좀 안 좋은 일도 있고 했는데
쉽지 않았겠다.
음.
이제 그러다가 아 그냥 잠깐 마음을 비우고 열심히 해보자 해서 이제 재수를 하면서 집이 일산인데 저기 신사역으로 그 과외를 받으러 다녔어요. 그래서 아침에 나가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아르바이트를 하고
아.
어.
우와.
그리고 이제 저거 버스를 타고 신사역에 가서 레슨을 받고 밤에 돌아오고 이거를 이제 일 년 동안 했습니다.
더 가깝지 않은 거리인데.
어.
이제 그 과외 선생님이 아 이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서 메인 보컬을 뽑는다.
음.
한번 가보겠니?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는 약간 엔터에 대한 마음이 이미 날아간 상태였어가지고 안 가겠다 했다가 한번 가볼까요?
했는데
해서 갔는데 이제 거기서
음.
오히려 약간 비워진 마음이 좀 더
돼가지고 예,
우와.
이렇게 더 다잡게 되는. 예.
네네네
우와.
좋다.
그렇게 해서 이제 스타쉽에 들어가게 됐죠.
근데 진짜 일하면서 그 그러니까 알바하면서 하는 게 진짜 어려운데.
어, 쉽지 않죠.
네.
쉽지 않아요.
예.
어 근데 그 사장님도 너무 좋으셨고 네 좋았었습니다.
쉽지 않죠. 음.
네.
그
그리고 그 해에 대학도 들어갔어요.
아, 진짜요?
아 정말?
예, 예. 그, 그
아,
어,
해 대학
진짜?
진짜요?
시험도 더 또 입시도 봐서
결국엔 두 개 다 성공을 이루신.
결국엔 두 개 다 하시네요.
결국엔 두 개 다 됐어요.
이걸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? 델롬델.
그렇죠.
안 되라 안
델롬,
<laughs> 네.
아, 델롬 델롬 안 되라.
델롬델이라는 말이 있어요. 전문 용어로 델롬델. 예.
음.
야.
음.